나는 키 때문에 옷태가 안 나는 것 같아. 혹시 거울 속 내 모습을 보며 이렇게 생각해 본 적 있으셨나요? 그런데요, 같은 키에 비슷한 체형인데도 누구는 훨씬 더 커 보이고 누구는 작아 보인다고 느낀 적 있지 않으신가요? 같은 백오십오 센티미터라도 어떤 분은 백육십처럼, 어떤 분은 백오십처럼 느껴지는 그 차이. 그 차이는 의외로 아주 사소한 차이에서 시작됩니다. 요즘 드라마 폭삭 속았수다로 핫한 배우이자 가수인 아이유님인데요. 실제 키가 아담한 편이지만 어떻게 스타일링 하는지에 따라 느낌이 확실히 다르죠. 작은 포인트들만 바꿔도 전체적인 느낌이 크게 달라질 수 있어요. 실제로 코디 하나만 바꿔도 키가 오 센티미터는 더 커 보이고 비율은 더 정돈돼 보이고 체형까지 훨씬 날씬하고 단정한 느낌을 줄 수 있답니다. 배우 송혜교님도 키가 백오십 대로 알려져 있는데요. 아담하고 귀여운 이미지였는데 언젠가부터 실제보다 더 커 보이게 스타일링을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은 이렇게 키가 커 보이고 비율도 살리는 코디 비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그런데 본격적인 팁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우리가 작아 보였던 이유, 바로 그 사소한 실수들부터 짚고 가볼게요. 송혜교님도 대부분 옷 코디가 너무 예쁘지만 간혹 한 끗 차이로 달라 보이기도 해요. 혹시 차이 느끼셨나요? 나도 모르게 했던 패션 실수들만 피해도 옷 맵시가 훨씬 정리되어 보이고 무심하게 입어도 센스 있어 보이는 코디가 가능해져요. 지금부터는 그 실수들을 하나씩 걷어내고 오 센티미터가 커지는 그 비율을 만드는 현실적인 스타일링 함께 알아볼게요. 오늘 영상 열심히 준비했으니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아직 패션파이 채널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키와 체형이 비슷해도 어떤 사람은 스타일이 훨씬 좋아 보이는 경우가 꽤 있죠. 혹시 그 이유가 무엇일까 궁금하셨던 적 있으셨나요? 그 차이는요, 옷 때문이에요. 더 정확히 말하면 옷을 어떻게 입느냐의 차이입니다. 체형보다 훨씬 중요한 건 비율인데요. 이 비율은 우리가 입는 옷의 길이, 컬러, 실루엣에 따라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어요. 예쁘다고 고른 옷인데도 막상 입으면 왠지 작아 보였던 적 있으셨다면 그건 여러분의 체형 때문이 아니라 그저 사소한 실수 때문일 수 있어요. 이 중에 해당되는 경우가 있었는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허리선이 낮은 골반 바지, 애매한 기장의 바지, 엉덩이를 덮는 긴 상의, 까지 덮는 롱 셔츠, 배색이 들어간 디자인의 옷, 빅백이나 끈이 긴 가방, 이런 요소들이 모이면 전체적인 비율이 무너지고 다리는 짧아 보이고 상체는 부해 보이고 결국 전체적으로 작고 벙벙한 인상을 주게 돼요. 그런데 같은 옷이라도 조금만 다르게 입으면 진짜 신기할 정도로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아셨나요? 스타일링 전과 후 한번 보실게요. 같은 사람인데도 전혀 다른 느낌이에요. 비율만 살려도 훨씬 늘씬하고 시선이 위로 향하면서 키가 커 보이고 체형도 정돈돼 보여요. 이제부터 작아 보이는 이런 실수들을 피하고 비율을 다시 세워줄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차근차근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키 커 보이는 스타일링의 공식을 간단하게 정리해 봤어요. 비율을 바꾸면 전체적인 스타일이 달라 보이는데 특히 키가 작은 체형일수록 비율의 힘은 더 커져요. 실루엣과 시선을 어디서부터 시작하느냐, 그리고 어디까지 연결하느냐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키 커 보이는 스타일링의 아주 실질적인 핵심 공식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지난번 영상에서도 제가 나름대로 정리해서 삼삼 공식이라는 걸 알려드렸었는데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이번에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첫 번째, 시선의 시작점을 목선 또는 어깨선으로 올릴 것. 두 번째, 컬러와 실루엣 흐름이 끊기지 않도록 할 것. 세 번째, 시선이 아래로 떨어지지 않도록 고정 장치를 더할 것. 그럼 하나씩 자세히 살펴볼게요. 커 보이는 핵심 공식 세 가지에 충족하면서 지금 당장 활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스타일링 팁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하나하나 따라해 보시면 훨씬 예뻐지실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시선의 시작점을 높이는 거예요. 목선, 어깨선, 허리선의 시작점을 높이면 전체적인 비율 자체가 달라 보여요. 먼저 목선을 드러내는 상의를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브이넥이나 셔츠 단추를 한두 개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답답한 느낌을 없애주고 얼굴도 작아 보이면서 전체적인 실루엣이 더 슬림하게 정돈됩니다. 또 하나, 세미크롭 상의를 적극 추천드려요. 배를 많이 드러내는 건 부담스러워도 허리선 위에 딱 떨어지는 기장은 누구나 도전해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조금은 망설여진다 하시는 분들은 이너를 편한 걸 입되 허리선으로 떨어지는 자켓, 셔츠, 가디건을 매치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여기서 치트키 같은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세로 스트라이프 상의나 하의, 슬릿 스커트, 핀턱 바지 같은 세로선이 강조된 디자인을 선택해보세요. 전체적으로 더 날씬하고 길게 보이게 만들어주니까 하나쯤 있으면 정말 유용하게 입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거기다가 세련돼 보이는 분위기까지 더해져서 전체적인 룩의 완성도까지 높아져요. 그리고 하이 웨이스트 바지나 스커트 또한 늘씬하게 보이게 만들어주는 아이템인데요. 다리가 시작되는 위치를 올려주는 순간 다리 길이가 훨씬 길어 보이거든요. 여기에 French tuck, 즉 상의를 앞부분만 살짝 바지 안에 넣어주는 연출을 하시면 정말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커요. 전체적으로 다 넣지 않아도 부담 없고 왼쪽이나 오른쪽 한쪽만 넣으셔도 돼요. 허리선이 자연스럽게 강조되면서 비율이 좋아 보이거든요. 두 번째는 컬러와 실루엣의 흐름이에요. 상의와 하의의 색이 확연히 다르면 중간에서 시선이 끊겨요. 미국 유명 모델인 헤일리 볼드윈과 벨라 하디드인데요. 둘 다 키가 백칠십오 센티미터 정도라는데 달라 보이는 거 느껴지시나요? 방금 보여드렸던 벨라 하디드의 다른 코디 사진인데 확실히 tone on tone. 같은 계열의 색을 매치하면 몸 전체가 연결되어 훨씬 길어 보이죠. 실루엣도 마찬가지예요. 상의는 슬림하게, 하의는 일자로 툭 떨어지게 정리해주면 더 날씬해 보이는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액세서리와 신발을 활용해서 시선을 고정시키는 방법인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모든 걸 더 완성도 있게 만들어주는 건 작은 액세서리와 소품, 신발 같은 아이템인데요. 작은 귀걸이나 브로치, 스카프를 가볍게 둘러줘서 목선에 포인트를 주면 시선이 위로 향하면서 상체가 강조되고 하체는 더 길어 보여요. 그리고 하나 더! 소매를 걷는 것만으로도 팔이 길어 보이고 시선이 위로 이동하게 돼요. 가방도 포인트인데요. 작고 짧은 스트랩의 숄더백은 전체적인 균형을 잡아주고 비율을 더 좋아 보이게 해주는 마무리 아이템이에요. 스트랩의 길이가 긴 가방은 전체적인 무게중심을 아래로 낮춰서 키가 작아 보일 수 있으니까 스트랩 길이는 꼭 적절하게 조절해주세요. 빅백도 마찬가지인데요. 짐이 많다면 차라리 백팩을 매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신발은 하의 컬러와 비슷하게 매치하거나 스킨톤에 가까운 색을 선택하면 발등과 다리 경계가 흐려져서 다리가 길어 보이게 돼요. 이런 작은 포인트들이 모여서 내 인상이 완전히 새로워질 수 있다는 거 정말 신기하지 않으신가요? 무엇보다 내 체형에 맞춘 코디가 결국 가장 편하고 가장 예쁘다는 거.
누구에게나 정답인 옷은 없지만 나에게 맞는, 나를 더 당당하게 만들어주는 옷은 분명 있거든요. 혹시 체형 중에 고민되는 부위가 있으신 분들을 위해 한 번 더 강조 포인트 알려드릴게요. 배가 고민이라면 어떻게 입어야 할까요? 정답은 배 위쪽으로 시선을 고정시키는 거예요. 브로치로 셔츠 주름을 위로 잡아주거나 네크라인 부분에 디테일이 있는 상의를 선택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귀걸이나 목걸이 같은 액세서리 하나만 더해줘도 자연스럽게 시선이 위로 올라가고 그렇게 전체적으로 시선이 분산되면 배가 덜 부각돼 보여서 전체적인 체형 보완이 가능해요. 하체가 통통한 체형이라면 이건 제 얘기여서 할 말이 너무 많지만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에이라인 스커트, 플레어 스커트처럼 하체를 부드럽게 감싸면서도 시선을 아래로 쭉 이어주는 실루엣이 좋아요. 일자로 툭 떨어지는 팬츠도 훨씬 날씬해 보이니까 무조건 추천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 내용 간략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커리선 올리기, 상의에서 하의 컬러 연결하기, 브로치, 스카프, 작은 가방으로 시선 고정시키기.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코디 하나로 나의 전체적인 느낌을 바꾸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내 체형에 알맞는 기준으로 비율을 살리는 거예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을까요? 오늘 영상에서 가장 공감됐던 꿀팁 댓글로 이야기 남겨주시고 혹시 스타일링에서 고민되는 부분 있으시면 편하게 질문 주셔도 돼요. 정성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늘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영상 알차게 준비해 올 테니 꼭 함께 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